서울 한 골목에 자리한 삼십 년 전통의 작은 국수 가게.
사장님, 오늘도 소고기 국수 한 그릇이요.
어, 잠깐만요. 오늘부터 먼저 계산하셔야 합니다. 새 규칙이에요.
예? 저기 식사 후 계산이라고 써붙여놨잖아요.
그거 옛날 얘기고 오늘부터 선불입니다. 선불.
에휴, 그럼 됐습니다. 옆집 가서 먹어야겠네요.
어서 오세요, 형님. 항상 드시던 거 맞죠? 금방 만들어 드릴게요. 어, 종이가 떨어졌네. 다시 붙여야겠다.
뭘 붙여? 이런 식으로 장사하면 당장 망한다. 손님들 다 먹튀할 텐데 어쩌려고 그래? 내가 삼십 년 장사하면서 배운 게 뭔 줄 알아? 사람은 절대 믿으면 안 된다는 거야. 네, 그 순진한 방식으로 장사하다간 삼 개월 안에 쫄딱 망해.
아버지, 요즘 세상이 어디 그래요? 사람들 다 양심 있어요.
양심? 내가 너보다 세상 물정을 더 잘 안다.
아들은 형님에게 답답한 마음을 털어놓으려 자리에 앉고
장사는 시대에 맞춰 해야지. 옛날 방식만 고집하면 망해요. 내가 서울에서 이십 년 넘게 장사하면서 배운 게 뭔 줄 알아요? 바로 고객의 마음을 사는 거예요.
저도 너무 잘 알죠. 그래서 바꾸려고 하는데 아버지가 막무가내로 반대하셔서 매일 싸우는 것도 지쳤어요, 형님.
이 동네에 국수 가게가 얼마나 많은데 손님들이 왜 여기 와야 해요? 예전엔 손님들로 북적였는데 지금 좀 봐봐. 파리만 날리잖아요.
잠깐 형님, 아버지 국수가 맛이 없다는 거예요?
그게 아니라 아버님 국수 실력은 이 동네에선 최고지. 하지만 이제는 손님들이 얼마나 존중받는지, 얼마나 기분 좋게 식사하는지도 중요해요.
아들에게 가게를 위한 조언을 해주는데 아버지는 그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바닥에 쏟은 야채를 그냥 국수에 넣어버리고 갖다 주는데
잠깐만요. 이거 국수 양이 평소 절반밖에 안 되는데요. 면 좀 더 주세요.
면 추가는 오천 원 더 내셔야 합니다.
이게 무슨 사기 장사예요. 양은 줄이고 돈은 더 받고 이러니까 망하는 거죠.
사장님, 김치 좀 더 주세요.
반찬 추가는 천 원입니다.
반찬도 돈 받아요? 이 가게 이제 다신 안 와요.
다른 손님도 화가 나 나가버리고
사장님, 이런 꼼수 장사로는 아무리 손맛이 좋아도 손님 마음을 못 잡습니다. 장사는 실력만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. 더 중요한 건 인심이에요.
내 가게에서 내 맘대로 장사하는데 누가 뭐래? 싫으면 오지 마.
아버지 진정하세요.
아, 그러고 보니 생각났네요. 제가 사장님한테 가게 차릴 때 빌려준 돈 있잖아요. 이꼴로 장사하다간 삼 개월 안에 파산해서 제 돈도 못 받겠네요. 당장 갚으세요. 오늘부터 이자 붙입니다.
단골 손님의 조언에도 고집만 부리며 자기 방식만 고집하던 사장에게 손님이 내린 결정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